21. 립스키의 일선관료제론. 립스키에 의하면 일선 관료가 부족한 자원에 대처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지름길을 택함으로써 시간을 절약하고 정책 대상 집단과의 갈등이나 결정에 대한 심리적 불안을 피하는 것이다. 모호하고 상반된 역할 기대에 적응하는 일선 관료의 메커니즘은 크게 역할 기대에 대한 재정의와 고객 집단에 대한 재정의로 구분된다. 립스키에 의하면 일선 관료는 복잡한 문제와 불확실한 상황에 대한 적응 메커니즘으로 단순화와 정형화를 선택한다. 단순화란 복잡한 환경을 자신이 이해하고 다룰 수 있는 환경으로 구조화시켜 인지하는 것을 의미하고, 정형화란 업무가 수행되는 방식을 규칙적이고 습관적인 것으로 패턴화시키는 것을 말한다. 일선 관료는 육체적 정신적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 잠재적 공격자의 특징을 사전에 정의함으로써 집행 현장의 의사결정을 단순화시킨다. 일선 관료의 단순화나 정형화 같은 적응 메커니즘을 형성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일선 관료들이 고객에 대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다.